오늘은 햇살 좋은 날, 광안동의 한 카페에서 게스트를 만났습니다. 해그리다. 바다의 해, 하늘의 해가 만나듯이 사랑하는 사람이 만나는 곳이라는 시어가 참 마음에 듭니다. 게스트의 모습이 보입니다. 이 층에 있는 통영 해물 밥상에서 식사도 하고 카페에서 차도 마시며 수다를 떨었습니다. 정말 소녀 같은 웃음이 많은 게스트 분입니다. 어떤 분이신지 바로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정애 시에 물들다 시낭송가 주정애입니다. 오늘은 광안리가 내려다 보이는 해그리다 카페에서 인사드립니다. 오늘 카페보다 더 아름다운 게스트분이 나오셨는데요. 그럼 인사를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아동복지시설 영양팀 팀장 장혜영입니다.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오늘 햇살 맑은 날 이렇게 아름다운 게스트분과 만남이 기대되는데요. 주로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이들과 선생님들의 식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
어, 요리, 요리를 하시는 분이시군요. 그러면 요리를 특별히 뭐 또 좋아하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음, 원래 음식 만드는 걸 좋아했고요.
예.
어, 아이들을 이제 아이를 낳고 키우면서 이제 학교 엄마들과 요리 좋아하는 엄마들과 함께 이제 학원을 다니면서 뭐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이런 것들을 이제 공부하고 또 자격증 취득도 하였는데요.
음, 예. 오, 음,
그때 또 취득한 자격증으로 또 이 일도 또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예. 오. 오, 한식, 중식, 양식, 일식. 오, 대단하십니다. 네 가지 요리를 다 하시면서 이렇게 하는데, 요리는 보통 타고나잖아요. 어머니 손맛을 타고나는데 좀 어떠신가요?
네, 저희 엄마는 요리를 정말 잘하시는 분이었고요.
예. 예. 네.
어, 십삼 년 전에 돌아가셨는데, 어, 기억해보면 이제 엄마가 정말 뭐 요식업도 하셨고요.
음,
음, 그리고 음식을 잘하셨고 손도 크셨고, 근데 또 그 손 큰 걸 제가 또 닮은 거예요.
어, 어. 아, <laughs> 그렇죠. 아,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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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또 김치찌개나 뭐 이런 거 끓여도 이제 이만한 솥에 끓이는 거예요.
음.
결혼을 했는데.
그래야 또 맛도 나잖아요.
예, 그래서 저희 남편은 일, 이 인분이면 요만한 거에 끓인다고 생각하는데 제가 이만한 데 끓이기가 너무 놀라는 거예요.
먹는데.
이건 아니다. 근데 저는 지금도 마찬가지로 큰 데 끓입니다.
아,
그래야 맛있다 생각하거든요.
음, 맞습니다. 그거는.
예.
그럼 이제 뭐 주로 요리해서 뭐 주위 분들에게 나눔도 막 하시고 이렇게 하시네요.
네. 네, 저는 뭐 이제 남해가 시댁인데요.
예.
또 보내주신 식재료들로 또 음식을 해서 또 많이 뭐 주위 분들과 나눔하고 그런 재미로 또 살았던 것 같아요.
오, 남해. 예. 음,
그리고 또 맛있다고 언니들이 해주고 또 동생들이 해주면 또 그걸로 또 행복을 느끼면서 또 제가 살아있는 걸 느낀다고 할까요?
어, 맞죠. 음.
뭐 그렇게 살았던 것 같아요.
오,
그래서 지금 이 직업을 제가 지금 어 이제 이 년이 다 돼 가는데요.
음, 음.
음, 살면서 해본 일 중에서 제일 살아있는 걸 느낍니다.
<laughs> 어, 어, 그렇죠.
네.
요즘같이 각박한 세상에 보통 식구들끼리 먹고 살기도 바쁜데 음식을 많이 해서 주위에 나누어 주시고 사랑을 표현해 주신다는 그 마음이 너무 귀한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가장 자신 있는 요리 한 가지만 고르라면 어떤 요리가 있을까요?
어, 한 가지를 고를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어, 저희 남편이 삼겹살을 좋아하는데요.
아, 지금 딱 생각나는 요리 있으면 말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결혼해서 지금까지 일주일에 한두 번은 삼겹살을 굽고 있는데 집에서요.
네. 어, 상추.
그때 이제 상추 넣고 파절이게 넣고 제가 이제 팔 넣고 파절이게 하- 해주는데 지금 그거를 거의 이십 년 넘게 사랑하시네요.
음. 어, 저도 맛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네네. 그래갖고 그게 이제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이고 또 이 시설에 와서는 또 아이들이 제가 감자탕을 했을 때 반응이 엄청 좋았고요.
<laughs> 아, 네. 어, 감자탕.
그리고 선생님도 드셔보셨죠?
네.
<laughs>
어, 저도 입맛이 생각보다 되게 까다롭거든요.
음, 음, 음,
저도 안 먹는 요리가 되게 많은데, 감자탕 해주신 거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음,
정말 귀하게 맛있게 잘 먹었고, 그러면 어, 음식을 보통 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요리를 하시나요?
음, 네네. 음, 저는 항상 배우는 자세로 일을 하고 있답니다.
음, 네, 네. 아,
어, 요리에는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같은 재료를 가지고 요리하냐에 따라, 어떻게 누가 요리하느냐에 따라서 맛도 다르고 모양도 다르거든요.
예. 음, 그렇죠.
어, 새로운 것을 받아들일 줄 알아야 된다 생각하고요.
네.
또 이건 아닌데가 아닌, 어, 이렇게도 할 수 있구나.
어, 어.
예, 그런 마음가짐으로 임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죠. 항상 긍정적인 마음으로 요리는 창조니까 요리를 이것저것 또 뭐 특이한 걸 또 넣고 이렇게 창조적인 요리를 하면서 가족이 먹는다는 생각으로 예, 하는 거네요.
네, 네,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마음이 들어가야 되죠.
그렇죠. 사랑과 사랑과 정성이 들어가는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는 마음을 하면 남이 안 되죠.
항상 음식은, 예, 예, 예. 화가, 화가, 화가 나서 음식을 만들면 정말 맛이 없습니다.
오, 어, 그런, 그런, 그쵸. 아, 뭐, 그거 생각나네요.
네네.
밥을 보고 사랑해, 뭐, 좋아해 하면 밥이 이렇게 단맛이 나는 것처럼.
음, 음, 단맛이 나죠.
어, 그렇, 그렇군요.
네네, 네, 네.
그러면, 어, 지금 보통 하는 일에 장점과 단점이 있을 텐데, 한 가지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장점부터 말씀해 주시면, 지금 하신, 하시는 일에.
음, 모든 식재료가 다 있는, 이제 다 준비되어 있는 곳에서 제가 요리를, 이제 하고 싶은 요리를 얼마든지 할 수 있고, 네, 무엇이든 만들어낼 수 있고, 또 그리고 이제 아이들의 반응과 선생님들 반응을 또 보면서 힐링을 하고, 네, 그렇게 또 그게 장점이고요.
음, 네. 어, 그렇죠. 음, 얼마든지. 네. 어. 어. 음. 네.
단점은, 음, 살이 찝니다.
<laughs> 살집니다.
많이 찝니다.
<laughs>
근데 중요한 건 많이 안 먹었어요. 어, 많이 정말 간 조금 국물 조금 이렇게 먹는데 살이 쪄요.
어, 간만 보시는 거죠? 어, 간을 좀 많이 보시는 거 아니에요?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래, 지금 살이 좀 많이 찌셨네요.
네네. 네네. 살 많이 쪘습니다.
아, 그런데 저도 살이 이제 계속 찝니다. 찌는데 저도 한, 한 오 킬로그램? 오 킬로그램에서 팔 킬로그램가 더 쪘는데 다이어트 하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음, 네네. 안 빠집니다.
왜냐하면 세상에는 맛있는 게 너무 많거든요.
음, 맞아요.
이게 너무 힘든 싸움인 것 같아요.
근데 또 그리고 나이가 들다 보니까 뭐라고 해야 되죠?
예. 음,
예전에는 하루 굶으면 일, 이 킬로그램 빠졌는데 굶어도 똑같고 안 굶어도 아, 아, 안 굶어도 뭐 찌고 있고 뭐 이렇게 빠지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빠졌는데 요즘 안 빠지죠?
지금 봤을 때.
아, 게스트분 아직 젊으신데 저 나이 때는 찌는 것보다 유지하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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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찌지 말고 유지만 해도 아주 건강한 생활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게스트분 요리도 이제 하시는데 요리 말고 뭐 다른 취미나 뭐 좋아하시는 게 있습니까?
음, 네, 네네. 음. 음, 취미라기보다는 지금은 사회복지사 공부를 또 하고 있고요.
응, 예, 예. 오, 음,
어, 그리고 지금 이 시설에 있으면서 또 공부를 하다 보니까 또 더 흥미가 생기고, 어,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취미는, 어, 제가 남편하고 같이 골프, 골프 구력이 한 칠, 팔 년 됐는데요.
네. 오, 와, 칠, 팔 년.
또, 어, 재밌게 또 연습하고 그렇게 쳤었고요. 어, 그리고 뭐 필드 나가서 제가 또 운 좋게 홀인원도 한번 했었고요.
음. 오, 대단하십니다.
예, 뭐, 예.
그럼 사회복지사 공부도 지금 시작을 하셨네요.
네네. 네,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대단하시네요. 근데 홀인원도 아무나 하는 거 아니죠?
아, 운이 좋았죠.
운이 좋아서.
네, 저 운이 좋은 사람이네요.
어, 그렇네요.
<laughs> 네네.
어, 저는 등치가 또 크다 보니까 저는 조그만 공 싫어합니다.
음, 음,
<laughs> 탁구공, 뭐 골프공 싫어하고 저는 이따만한 볼링공.
음. 어, 저도 볼링공 좋아합니다.
어, 한 방에 탁 스트라이크가 나면 저 볼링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네네. 아, 저는 못 치는데 좋아합니다.
예. 음, 그렇습니다.
네, 운동을 좋아하거든요.
어, 좋습니다.
네네.
운동하면서 요리도 하면서 이렇게 건강하게 사는 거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보통 게스트분께서 오늘 시를 한번 나눠볼 텐데요.
음, 음.
시에 대해서 보통 관심이 조금 있으셨나요?
음, 제가 시에는 크게 관심은 없었는데, 또 친한 언니가 제가 일을 시작하면서 또 좀 힘이 나라고 또 시집도 선물해주고 그렇게 또 접하게 되었고, 어, 그러다가 또 우리 주정애 선생님께서 또 시 낭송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아, 또 그렇게 접했고, 크게 제가 막 시집을 사서 그렇게 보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음. <laughs> 아, 음, 어. 아, 예. 오늘 게스트분께서 특별히 또 좋아하는 시를 가지고 나오셨는데요.
네.
오늘의 시는 어, 양광모 시인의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라는 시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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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목이 정말 멋있습니다. 실제로 우리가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는다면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음. 네, 전 지금 심장이 두근거립니다.
아, <laughs> 그래서 그래서 이제 시작하기 전에 양광모 시인에 대해서 잠시 조금 소개를 하자면, 어, 천구백육십 년생이시고요.
네.
경희대 국문학과를 졸업하셨어요. 그래서 노동운동, 정치 참여, 사업, 강의와 집필 등의 삶을 사셨고, 천구백십이 년도에는 첫 시집을 출간하면서 시인의 길로 접어들었다고 하거든요.
음. 음, 음, 음,
그러면 오늘은 또 특별히, 어, 시를 시작을 할 텐데, 어, 제가 한 구절을 하고 또 우리 게스트분이 한 구절을 하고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 어떨까요?
음.
그래서 <laughs> 그럼 게스트분께서 먼저 제목을 얘기하고 천천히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좋습니다. 네. 네.
시작해 볼게요.
네. 좀 부족하지만 잘 부탁드립니다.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양, 광, 모.
눈물이 핑 돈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코끝이 찡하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가슴이 뻥 뚫린 것 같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어깨를 활짝 펼 수 있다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주먹을 불끈 쥘 수 있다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두 발을 성큼 내디딜 수 있다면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보아라, 슬픔을 이겨내기 위해서도 두 배의 낱말이 필요하지 않느냐.
음. 삶의 희망 또한 두 배의 절망쯤은 거뜬히 이겨내어야 진흙 속에서도 연꽃처럼 피어나느니.
심장이 두근거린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심장이 두근두근 거려야 한 세상 뜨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이다.
아, 잘하셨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시낭송을 해봤는데 여기 중복되는 부분이 많잖아요. 뭐 살아있는 것이다, 살아있는 것이다.
네네.
이제 이렇게 나올 때는 한 번은 고음으로 살아있는 것이다, 것이다.
네. 살아있는 것이다.
또 이제 한 번은 살아있는 것이다.
살아있는 것이다.
어, 중 고음을, 중, 아, 고음과, 고음과 저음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 시가 조금 더 묘미가 있을, 어, <laughs> 한번 해볼까요?
네네. 음, 한번 따라해볼까요? 배워볼까요?
자, 그럼 한번 다시 해볼까요?
예, 예.
눈물이 핑 돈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눈물이 핑 돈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가슴이 뻥 뚫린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음, 가슴이 뻥 뚫린다면 살아있는 것이다.
어, 너무 잘하셨어요.
아, 맞나요?
이렇게 시를 하면 되는 거고, 이제 오늘 이제 그 게스트분과 왔다리 갔다리 교대로 이렇게 하는 거를 윤송이라고 하거든요.
<laughs> 네. 네네네. 음, 네네네.
윤송. 근데 이제 혼자서 이렇게 하면은 우리가 노래할 독창이라듯이 독송이라고 해요.
음,
혼자서 하면.
네네, 네.
그런데 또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나와가지고 한꺼번에 막 하면은 합송.
합송,
그리고 오늘 게스트분과 저 했던 거는 윤송.
윤송.
<laughs> 어, 오늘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네. 음,
어, 이 시를 특별히 가지고 나온 계기가 있을까요?
음, 제가 시를 찾다가 제목부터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음. 네. 네.
그리고 심장이 두근두근 했답니다.
네. 어, 진짜.
어, 이 시로 주정의 낭송가인가 윤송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아, 어, 윤송, 바로 전문 용어를 바로 쓰시네요.
네. 네, 바로 써먹어야죠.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음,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바다도 보이고 바람도 하늘거리고 이렇게 나와봤는데, 어, 게스트분 보통 이 평소에 이런 힐링의 시간을 좀 가지시나요?
음, 네. 음, 지금 이 일을 시작하고는 크게 막 이렇게 나와서 한 적은 크게 없는데 지금 또 제가 그런 걸 좋아하긴 합니다.
네. 네.
하는데 지금 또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서 선생님하고 이렇게 앉아서 또 이런 촬영을 하고 있다 보니까 더 두근두근 설레고 네, 행복합니다.
어, 어, 음, 어, 좋습니다. 어, 저도 밥보다 여러분 카페에서 이렇게 그 빵하고 커피 시키고 좋은 분들과 사- 사랑하는 분들과 이렇게 수다 떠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네. 네네.
빵을 좋아하다 보니까 계속 살이 빵빵하게 찌는 것 같습니다.
빵빵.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 주정애시에물들다 이렇게 한번 나와봤는데요.
네. 네.
마치기 전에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음.
<laughs> 사랑입니다.
음.
게스트분도 한번 해주셔야죠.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laughs> 여러분 표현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또 이제 이렇게 게스트분 모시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기 전에 한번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주시죠.
음.
음.
음, 저희 선생님 덕분에 또 제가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어, 네. 네.
어, 설레고 행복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주정애의 시에 물들다. 구독자 여러분들,
<laughs>
자, 해주세요.
어, 감사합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 더욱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조금 버벅거렸지만 잘 봐주세요.
<laughs> 어, 그럼, 예, 다음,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